예, 뉴욕 타임스에서요. Israeli hostages accounts of abuse raise alarms for remaining captives. 가자 지금 뭐 이스라엘 뭐 팔레스타인 이야기 뭐 다 아는 내용이기 때문에 예, 조금 빨리 해보겠습니다. 아, 이스라엘 그 인질들의 이야기들이죠. Account, stories인데 episodes, abuse, 학대 이야기들이요. 학대 이야기들이 raise, 올린다 이건데 증가시킨다. Alarms, 놀라움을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뭐 누구를 위한 놀라움이냐면 누구를 위한 그런 놀라움, 큰일 났네 하는 remaining captives, 남아있는 인질들이요. Captives는 원래 이제 그 포획되어 있는 사람, 꼭 인질만이 아니고 하여튼 남아있는 그 인질들이라는 뜻이죠. 여기서는 남아있는 인질들에 대한 alarm을요, 그 경보를 지금 제기하고 있는 겁니다. 큰일 났네 하고 이 사람들이요. 지금 이거 어제 오늘 풀려난 사람들 이야기 들어보니까 큰일 나게 생겼어요. 지금요. 하루라도 빨리 구출해야 되겠다 이거죠. Freed hostages have told of starvation. 석방된 인질들이 무엇에 관해서 이야기했느냐? About of라는 of가 무엇에 관해서라는 말이죠. Starvation, 굶주림에 관해서 이야기했고 and relatives others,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이 친척들, 다른 인질들의 친척들, 친척은 이제 가족 포함이죠. 가족들이 주로 held in Gaza, 가자에 억류되어 있는 다른 인질들의 가족들이 say 뭐라고 그러냐면 officials have relayed accounts of torture. Officials, 이스라엘 정부 관리들이요. 정부나 군 관계자들이 accounts of torture, 토처의 이야기들이요. 고문의 이야기들을 자신들한테 전달해 주었다는 겁니다. 자신들이 이스라엘 이 관리들한테 이야기 들었어요. 주로 군 정보관계 쪽 한 사람들한테 고문을 당한다는 이야기를 전해 주었다고 말을 했습니다. 이 사람들이 say 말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에요. 하마스 handing over the Israel hostages. 하마스가 넘겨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인질들 오하드 벤 에이미 left, 맨 왼쪽에 오하드 벤 에이미 굉장히 말랐죠. 다음에 엘리 셔라비 right, 맨 가운데 오른쪽에 그요. 엘리 슈라비 이 양반도 말랐고요. And Or Levy, Or Levy는 not pictured, 이 그림에 없는데요. To the Red Cross, 적십자사에게 넘긴 겁니다. 하마스가 이스라엘 인질을 일단 적십자사로 넘기네요. As part of the fifth round of an exchange deal on Saturday. 토요일 날 무엇의 일부분으로서 다섯 번째 이 포로 교환 합의의 포로 교환의 일부분으로 이거 이 세 명을 적십자사에 넘겼다 이거죠.
Bound, starved, wounded. Bound 묶여 있는 거죠. 그 다음에 굶주리는 거고, 그 다음에 wounded 부상당하고, torture 네 번째가 고문당하고, these are the conditions 이러한 것들이 여건들입니다. That some hostages being held in Gaza still face 아직도 직면하고 있는 일부 인질들이 아직도 직면하고 있는 그런 여건들입니다. Being held in Gaza, 가자에 지금 억류되어 있는, being held 지금 현재 억류되어 있는 일부 인질들이 아직도 직면하고 있는 그런 여건들입니다. According to information 정보에 따르면 their families said 그들의 가족들, 인질 가족들이 말했던 정보요. 뭐라고 말했냐면 they had received 그들이 받았다라는 정보요. From Israel military and security officials 이스라엘 군과 그 다음에 주로 그 안보 관계 뭐니까 뭐 첩보 관계죠. 안보 관계 그 관리들로부터 받았던 그런 정보에 따르면 according to the information이죠. 언제 after Hamas released three captives 하마스가 세 명의 그 인질을 석방시켰다. 그냥 인질 하시죠. 잡혀 있는 사람들을 석방시켰다. 토요일 날 as part of a ceasefire agreement 휴전 합의의 일부분으로서 세 명을 석방시킨 후에 인질 가족들이 그러더라 이거죠. The emaciated appearance, emaciated 삐쩍 마른이라고 아까도 나왔죠. Emaciated thin, 삐쩍 마른 모습이요. Three hostages released in a ceremony in Gaza. 가자에서 그 의식, 그 아주 인계인수식에서 의식에서 석방된 세 명 인질들의 이런 삐쩍 마른 모습이 appearance가 그 다음에 staged by Hamas last weekend 지난 주말에 하마스에서 무대에 올려진 세리머니입니다. 지난 주말에 하마스에서 연출된 이런 무대다, 이런 의식에서 지난 주말에 토요일 날 하마스에서 연출된 가자에서 열렸던 그런 의식에서 석방된 세 명의 이런 삐쩍 마른 모습이 그 사람 세 명이 엘리 슈라비 52, Or Levy 34, and Ohad Ben Ami 56, and the details of their captivity 그리고 그들의 억류의 세부 사항들이 이게 두 가지입니다. 예, 그들의 삐쩍 마른 모습 이게 하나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 세부사항 이 두 가지가 그 다음에 동사가 여기입니다. Have relatives of the remaining captives sounding the alarm 하면 어떻게 되냐면요. Have가 사역동사로 그 뒤에 목적어 뒤에 ing가 나와 있습니다. Have라는 사역동사 뒤에는 원형도 나오고 그 다음에 현재 분사도 나오고 동명사, 이거 과거 분사도 세 가지가 나올 수 있죠. 여기서는 ing가 나와 있습니다. Ing는 계속되는 동작을 강조해요. 그래서 relatives of the remaining captives 남아있는 인질들의 가족들, relatives가 친척이라는 말인데 오히려 가족이라고 하는 게 더 가깝습니다. Relatives 친척이라는 말은 가족 포함이니까 주로 가족들인데 아직도 남아있는 인질들의 가족들이 사운드하도록 계속 사운드하도록 만들고 있다는 겁니다. Have가요 사역이에요. 시키고 있다는 겁니다.
이 두 가지가 삐쩍 마른 모습과 그 다음에 그들의 그 포로 생활의 그 세부 사항들이 이 가족들이 뭐 하도록 만드느냐면 sounding, 계속 울리도록, 소리를 울리는 겁니다. The alarm, 경보를 발하도록요. 국방장관 만나고 총리 만나고 그래가지고 큰일 났어요. 빨리요. 빨리 어떻게 좀 해주세요. 알람을 계속 울리도록, 계속 울리도록 만들고 있습니다. Have요. A와 B가 about the urgent need, 시급한 필요성에 대해서 for the continuation of the phased ceasefire deal, 이 지속 계속에 대한 시급한 필요, 무엇을 계속해야 되느냐? Phased, 이거 단계별 휴전 합의안을 계속 계속 해야 될 시급한 필요성에 대해서 계속해서 경보를 발하게끔 만들고 있다는 겁니다. The urgency comes, 이 시급성이 발생을 했는데 이거요, 과거로 해석하시고요. 지금 신문이니까 생동감을 더해서 현재로 했지만 사실은 이 시급성이 발생을 이미 했습니다. 시급성이. As the militant group said, 이 하마스가 월요일에 뭐라고 말을 하는 동안에 it would indefinitely postpone, 하마스는요, 무기한 연기하겠노라. The next hostage, 다음 인질 석방을 무기한 연기하겠노라고 발표를 했잖아요. 오늘이요. Set for Saturday. 근데 이번 토요일에 스케줄 되어 있는 이번 토요일에 2월 15일 날 그 스케줄 되어 있는 다음 인질 석방을 무기한 연기하겠다는 겁니다. Citing Israel ceasefire violation. 이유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 이유가 뭔데? 인용하면서 이스라엘 쪽의 휴전 위반 사항들을 인용하면서 그것을 언급하면서요. Before they were handed over to Red Cross officials, 그들이 적십자 관리들한테 인계되어지기 전에 in exchange for 183 Palestinian prisoners on Saturday, 토요일 날 이스라엘 인질들이 레드크로스의 official한테 인계됐잖아요. 무엇과 교환 조건으로? 무려 183명의 팔레스타인 죄수들, 이스라엘 깜빵에 있던 183명의 죄수들을 풀어주는 조건으로 이제 3명이 이렇게 3명이 풀려나기 전에 the frail, painfully thin hostages were paraded. 이 세 명의 인질들이 parade 됐어요. 행진 당한 겁니다. 행진을 자기가 한 게 아니고 행진 당했다니까. 예, 어떤 사람들이냐? 이 frail, frail, weak, fragile, feeble. 아주 힘이 없는, 힘이 다 빠진, 그리고 고통스럽게도 삐쩍 마른, 눈으로 바라보는데 고통스러워서 미치겠어. 고통스러울 정도로 삐쩍 마른 인질들이 퍼레이드를 당했습니다. On stage. 이거요. 부사로 무대 위에서 저쪽 중간으로 나가고 그 다음에 저쪽으로 왼쪽으로 퇴장하시고 무대에서요, 행진 당했어요. Before a crowd in the city of Deir al-Balah, Gaza. 가자의 데어 알발라라는 도시에 있는 군중 앞에서 행진을 당한 겁니다. 그 다음에 each holding a Hamas issued release certificate. 이것을 설명해 보세요 하면 어떻게 설명하시겠습니까? Each holding a Hamas issued release certificate. 구조가 어떻게 된 거냐 하면 앞에요. 원래 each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부대 상황을 나타낼 때 with가 있죠. With 다음에 each가 주어 역할을 하고 each가요. 그 다음에 holding이라는 ing가 능동태 동사 역할을 한다 이거죠. 그래서 별도의 문장을 해석하시면 됩니다. 세 명 중에 각각이 holding 들고 있어요. Hamas issued, 하마스에 의해서 발급된 release certificate, 석방증명서. 별 쇼들을 다 하네. 석방증명서, 하마스 측에 의해서 발급 석방증명서를 들고 있습니다. 각 인질 한 명 한 명이 and made to recite, 그리고 made 이거 잘 봐야 돼요. And made가요. 여기서 과거 분사입니다. 왜 과거 분사냐? 왜 단순 과거가 아니고 단순 과거, 과거 분사는 좀 큰 차이가 있죠. 왜냐하면 단순 과거면 능동태로 해석할 텐데 과거 분사면 수동으로 해석하셔야 돼요. 왜 수동이냐? With라는 전치사구 다 with라는 전치사 다음에는요. 동사가 오지 못합니다. 그래서 과거가 올 뿐이에요. 과거 분사가. 네, 그래서 with 다음에는 이렇게 현재 분사 아니면 과거 분사가 옵니다. 그래서 과거 분사니까 수동으로 하셔야 돼요. Made 강요받았다는 겁니다. 각각 인질들이 to recite words 말들을 인용하도록, 말 외운 거 그대로 인용하도록 강요받았어요. Written for them 그들을 위해서 쓰여진 이 하마스 요원들이 써준 글들을 그대로 읽도록, 낭독하도록, recite 낭독하도록 강요를 받은 겁니다. 하마스에 의한 석방증명서 들고 그 다음에 강제로 쓰여진 그 글들을 읽어야 돼요. Including thanks to the militants. 이 militant, 이 민병대원들에게, 하마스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감사의 인사까지를 포함해서요. Who had held them for a 16 months. 이 하마스 militant들은 그들을 16개월 동안 억류했었던, 계속해서 붙잡아 두었던 이 사람들한테 thanks 고맙다고 인사까지 하도록 강요를 받은 겁니다. A doctor in charge of overseeing the treatment of two of the freed Israeli hostages later said, 의사가요, 무엇에 책임을 지고 있는, 담당하고 있는 의사죠. 담당하고 있는 overseeing the treatment of 이 치료 감독을 담당하는 의사가 two of the freed Israeli hostages, 석방된 이스라엘 인질 중에 두 명 치료를 책임지고 있는 의사가 나중에 뭐라고 그랬냐? They were in poor condition. 두 명이 아주 형편없는 그런 physical condition, 신체 상태에 있습니다. 라고 말을 했어요.
The third was in a severe nutritional state. 그러면 세 번째는 어떠니? 아주 심한 영양 상태, 심한 극심한 영양 상태에 있다. According to an official, 관리에 따르면 at the hospital, 이 병원의 관리에 따르면 where he was being treated. 이 병원에서 지금 그가 치료를 받고 있는 중입니다. Hamas has said, 하마스는 그동안에 뭐라고 줄창 주장했니? It treats its captives benevolently. 하마스는 자신의 인질들을 취급합니다. 취급한다. 대접해준다. Benevolently, benevolently, kindly, compassionately, generously, 친절하게, 동정심을 가지고 generously, 관대하게, 관대하게 포로들을 취급합니다라고 줄창 주장을 해왔습니다. Under the first phases of the ceasefire deal, 이 휴전 합의안의 제1단계들, 휴전 그 첫 번째가 약 6주간 지속되고요. 이 여기가 6주간 한 번에 하는 게 아니고 드문드문 이제 이렇게 드문드문 그 여러 단계들이 있는데 이 첫 번째 휴전 합의의 그 여러 단계들 중에 단계들에 의거해서 제1단계에 의거해서 the Armed Palestinian Group, 이 무장한 Palestinian Group 하마스를 말하죠. 하마스는요 동의했습니다. Free 25 living hostages and the bodies of 8 who were killed. 살아있는 사람 25명 인질 석방하고 그 다음에 8명 살해당한 8명, 8명 그래서 33명의 살아있는 사람들은 죽은 시신을 석방하기로 돌려주기로 합의했습니다. In exchange for 무엇과 교환 조건으로 about 150, 1050, 1500 또는 1500 Palestinian prisoners, 1500명의 팔레스타인 죄수들하고 33명을 바꾸겠다는 거죠. So far, 현재까지는 about half of those exchanges have been carried out. 이러한 교환에 인질과 포로의 교환의 약 절반 정도가, 약 50% 정도가 have been carried out, 수행되었습니다. Hamas on Saturday denounced the brutal treatment. 하마스가 토요일 날요 denounce 맹비난했습니다. Condemned 맹비난했는데요. Condemned the brutal treatment 야만적인 취급에 대해서 of our prisoner 우리 죄수들, 우리 팔레스타인 죄수들을 야만적으로 취급한 거예요. By Israel, 이스라엘 관리들에 의한 야만적인 취급에 대해서 맹비난했습니다. This includes ongoing assault. 이러한 비인간적인 취급은 무엇을 포함하느냐면 ongoing assault, 지속적인 공격, 지속적으로 막 때리고 야단입니다. 그 다음에 torture, 고문, and disregard, 무시하는 거예요. 무시하는 거. For age, 나이를 무시해. 나이 무시해가지고 70, 80 되는데 일어서 앉아, 일어서 앉아, 2시간 해봐. Or the severe health conditions, 또는 심각한 건강 여건 상태예요. 건강한 상태. Suffered by many prisoners. 많은 죄수들에 의해서 그 당하고 있는 아주 심각한 건강 요건들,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하는데 it said in a statement. 하마스가 성명서에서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Highlighting 무엇을 부각시키면서 what it said was the difference. 차이점이라고 자신이 인정한 거예요. 하마스가 차이점이라고 설파한 설파한 것을 역설하면서 뭐냐면 in treatment between the hostages and the prisoners. 야, 이스라엘아, hostages, 이 인질들하고 죄수들하고 인질들하고 죄수들 사이에 그 대접에 있어서의 차이점이라고 그 하마스가 주장하는 것을 부각시키면서 야, 차이점도 몰라? 다음 같은 차이가 있는 거야. 인질하고 그다음에 이거 prisoner 죄수들은 이렇게 취급이 달라야 돼. 취급에 있어서의 차이점들을 부각시키면서 그것을 쭉 설명하면서 Edith Ohel, whose son Alon Ohel turned 24 on Monday. 이딧 오헬이라는 사람의 아들이 알론인데 월요일 날 오늘이요 24살이 됐습니다. And was spending his second birthday in captivity in Gaza. 그리고 두 번째 생일을 지금 그 가자에서 억류 상태로 in captivity 억류 상태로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두 번째 생일을. Told reporters at a news briefing, 뉴스 브리핑에서 뭐 기자회견에서요. 기자들한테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She learned from military sources, 군 소식통으로부터 이 엄마가요 소식을 들었다는 겁니다. Who had spoken with the most recently released hostages. 근데 군 소식통이 어떤 소식통이냐면요. 이야기를 나눈 사람, 이야기를 나눈 군 소식통인데 the most recently released hostages, 가장 최근에 석방된 인질들하고 이야기를 나눈 군 소식통이 군 소식통으로부터 이 엄마가요 무슨 이야기를 들었냐면 learn that이에요. Learn that, that 이하를 들었다는 겁니다. Her son was receiving very little food. 자기 아들이요 매우 적은 음식을 받고 있고 and no medical care. 진료는 전혀 없고 치료는 전혀 안 받고 for multiple injuries. 여러 개의 부상에 대해서 치료는 전혀 못 받고 있다라고요. Including an eye injury. 부상 중에는 눈 부상도 있는데요. That has left him partially blinded. 이 눈 부상은요, 그로 하여금 부분적으로요, blinded, 장님이 되게끔 만들어 버렸습니다. 만들어 버렸어요. Leave가요, leave라는 동사가 목적어, 그 다음에 목적격 보어, 이렇게 되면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고 말았다는 겁니다. 눈에 부상당했는데 치료 안 하고 이제 한 두세 달 지나다 보니까 결국은 부분적으로 실명되게끔 만들어버린 겁니다. 결과적으로 어떤 상태가 되게끔 만들어버렸어요. 미스터 오헬, 이 아들 24살은요, who was captured, 체포되었는데 at the Nova Music Festival, 이거요 10월 7일 날 밤에 있었던 이 music 페스티벌이죠. Nova Music Festival 중에 잡혔는데 during the Hamas-led attack on October 7, 2023, 2023년 10월 7일 하마스에서 주도된 공격에서 이 페스티벌에서 붙잡혔는데 이때 이 페스티벌에서 붙잡힌 사람도 있고 그 동네 키부츠에서 집단 농장에서 붙잡힌 사람도 있고 여러 군데서 붙잡힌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페스티벌에 갔다가 잡혔는데요. has been held bound. 묶인 상태로 계속해서 지금까지 있어 왔습니다. For much of the time, 그 시간 중에 대부분, 지금 한 2년 거의 다 돼가는 시간 동안에 대부분의 시간 동안 has been held bound, 계속 묶여 있는 상태로.
손, 발 다 묶어. 묶인 상태로. And was tortured. 그리고 고문을 당했어요. She said 라고 엄마가 말했는데요. She had learned from Israeli military officials. 이스라엘 군 관계자로부터 그렇게 배워 알았다는 겁니다. 배운 게 아니고 알았다는 거예요. 그 사실을 알았다는 겁니다. 고문까지 당했다는 것을요. It was not easy to hear. 이러한 이야기는요, 듣기에 쉽지가 않았습니다. 정말 괴로웠어요. I must say, 나는 다음과 같이 말할 수밖에 없네요. I even fainted. 나는 심지어 기절하기도 했습니다. 그 이야기 듣다가 중간에 fainted, 기절해 버렸어요. 아주 bring him home now. 지금 빨리 우리 내 아들을 데리고 오라니까. 그래가지고 알런 오헬 22살인데 이제 23으로 바꿨네요. 체포될 당시에는 22살인데 이제 23살이 됐다 이건데요. Edith Ohel, mother of Alon Ohel, 엄마가 an Israeli Serbian citizen. 이 엄마가요, 이스라엘 계통의 서비아에서 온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서비아 출신의 이스라엘 사람입니다. 서비아라는 나라가 있죠. 유고슬라비아의 7개 공화국으로 분리가 되는데 그중에 가장 막강한 나라가 세르비아입니다. 이 세르비아 출신의 유태인인데 이 사람이 held the son's portrait, 자신의 아들의 초상화를 들고 있습니다. At the Palace of Serbia. Palace of Serbia에서 in Belgrade last September. 지난 9월 벨그라드에, 서비아의 아마 수도가 벨그라드일 겁니다. 벨그라드의 Palace of Serbia. 옛날 뭐 궁전이 있겠죠. 이 궁전에서 자기 아들의 초상화를 들고 있는 모습이었다. I don't think there's a mother in this world. 내 생각에는 이 세상에 엄마가 없어요. 어떤 엄마냐? That would even be able to sleep. 심지어 잠자기조차 할 수 있는, 심지어 잠이라도 잘 수 있는 엄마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을 겁니다. Knowing that, 다음과 같은 알면서 their child was enduring, 자기 애가, 자식이 enduring, 견디고 있다는 거예요. 무엇을 견디다, 당하다가 낫겠네요. 당하다, 당하고 있다는 것을 알면서 such suffering, 이와 같은 고통을 당하고 있다는 걸 알면서 어떻게 잠을 잘 수 있겠느냐. She added. 그렇게 말을 보탰습니다.